네, 한번 해보겠습니다. 니콜라 해보겠습니다. 어제 니콜라가 조금 빠졌어요. 조금 어제 장은 전체적으로 뭐 나쁘지 않았던 것 같은데 제가 갖고 있는 거는 좀 떨어졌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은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요 옆에 살짝 붙이는 거를 또 단타쟁이들이나 또 그런 분들이 좋아하더라고요. 월요일 날 지금 정확하게 몇 시일지는 모르겠는데 뭐 11시라고 얘기하시는 분도 있고, 장 끝난 다음에 일어나면 하여튼 떡상하지 않을까. 근데 제 영상을 본 사람들은 다 뭐 매수를 하든 어떻게 하겠지만 제가 이 영향력이 없기 때문에 제가 뭐 떡상해라 떡락해라 해도 뭐 그렇게 되지도 않아요. 근데 하여튼 차트상으로는 지금 이게 뭐 5일선이 약간 터치하는 느낌인데 이게 뚫고 올라갈, 이게 한 방에 그냥 121선까지도 밀어버릴 수도 있어. 그러면 1.5달러까지도 그냥 밀어버릴 수 있다는 얘기죠. 그러니까 왜냐면 이제 뭐 이제 악재 다 나왔잖아요. 유증, 뭐 전환사채, 뭐 악재 싹 나왔잖아요. 이제 악재 너무 많기 때문에 악재 다 나왔으니까 조금 오를 가능성이 있는데 하여튼 보시자고요. 요거는 그러니까 요 차라리 그러면 마이너스 구간에 있을 때라도 이렇게 좀 올라가는 마이너스 우상향이라도 되면 좋지 않겠냐. 요거 이제 밀턴 그 저거. 그래서 요번에 한번 그 조나단, 이게 발음을 잘 모르겠어요. 퍼칙? 뭐 조나단 하여튼 <clears throat> 퍼트킥 페널티킥 하여튼 그 요분이 오셨어요. 그래가지고 전무이사, 유상무 상무 해가지고 전무이사 요분이 오셔가지고 Travel Center of America 이래서 <clears throat> 이 회사 찾아보니까는 휴게소더라고. 휴게소하고 이렇게 뭐 트럭 정비나 이런 것도 하고, 그러니까는 이 주식을 찾으려고 계속 찾는데 없어. 보니까는 5월 달에 그냥 이렇게 인수합병되면서 주가가 이제 블리자드가 없어지듯이 블리자드도 인수되면서 없어졌잖아요. 그렇게 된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부동산 쪽도 좀 자세히 잘 아시고, 뭐 법률, 금융 전문 이런 쪽이라고 하시는데 하여튼 그래도 조금 시너지 효과가 나지 않을까. 그래서 수소 뭐 연료전지 해가지고 트럭 그 시장에 업계 이렇게 하고, 이게 주가 10배 이거는 이제 그 인수 당시에 금액이 한 13억 달러면 13, 10, 100, 1000, 만, 아니, 100, 1000, 아, 또 헷갈리네. 다 1조 5천억 해도 조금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요 AV 다른 것도 다 찾아볼까 하다가 그냥 AV 하나만 딱 찾아봤어요. 근데 또 인수합병 됐더라고. 그래서 이분이 그 피터 하여튼 하여튼 이분이라고 치자고, 이 발음을 잘 모르니까 이분 이거 인수합병 전문 아니야? 뭐 이런 <laughs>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야 이거 GM이나 뭐 하다못해 뭐 아마존 쪽에다가 니콜라 그냥 인수합병 되는 거 아니야? 그 요번에 그 테슬라도 그 리콜 230만 대 리콜 맞았잖아요. 근데 문제가 또 이제 뭐 로켓 쏘는 걸로는 아주 떡상을 해는 것 같더라고. 그래서 뭐 세계 부자 되니 많이 이러고 있는데 지금 아마존도 이거 저 미사일이란다. 그 로켓 쏘는 거 잘 안 됐잖아요. 그러니까 참 아마존이나 뭐 이런 데서 인수하는 거 아니야? 이런 거 살짝 이제 그냥 이제 내피셜이지, 내피셜. 그냥 인수합병을 많이 해봤다고 하니까 아까 그 저기 뭐야 터미널 그거 아니 터미널이 맞나? 트래블 아니 터미널이네. 그래서 하여튼 요 대학교 요런 이렇게 법과하고 금융 이쪽으로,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그 로스쿨이나 이렇게 법률 쪽 하시면서 금융이나 경영 쪽으로도 많이 넘어가시는 것 같아요. 보면 전문가가. 요 TA는 BP라는 회사에 그 인수가 됐어요. 근데 BP도 한참 찾았어요. 근데 알고 보니 영국 회사더라고요. 영국 그냥 저희 기름 그런 거 있잖아요. 가스 기름 그런 쪽 회사고, TA는 휴게소 여행 뭐 이런 쪽, 그다음에 뭐 정비 뭐 이런 거에서 얘가 이제 합병하면서 인수합병은 좀 많이 좀 해보신 것 같아요. 이건 희한하네요. 또 이분이 또 이렇게 딱 왔다는 거는 이게 참 뭐 껄쩍지근한데 뭐 하여튼 좋은 또 호재가 될 수도 있으니까요. 법률 금융 전문가니까 하여튼 밀턴에서 월요일 날 제 생각에는 어느 정도는 조금 상승, 아니 근데 이게 몇 년형 나올지 모르겠는데 더 세게 막 벌금도 더 세게 나오면은 그거는 이제 또 악재로 작용할 수도 있는데 그냥 확률상 좀 올라가지 않을까. 그래서 5분까지는 딱 니콜라 얘기하고 이제 또 제가 아시잖아요. 이렇게 분위기 반전되는 거. 근데 니콜라 분들이 좋은 게 뭐냐면 시청 시간이 길어. 그러니까 궁금하니까 계속 보시는 것 같아요. 지금 약간 쫄리는 상황이야. 그리고 TA는 이제 하여튼 트럭도 나오는 게 이 정비도 같이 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예, 미국은 땅덩이가 워낙 크니까 이게 이제 휴게소나 정비 사업이나 이런 거를 같이 해야 되는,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퓨전, 그러니까 휴게소에서 정비까지 해 이런데 뭐 캘리포니아에서 저기 어디야 그 동부에서 서부까지 가는데 사이에 하나 만약에 내가 타이어가 터졌다 그러면 그 고치는 장소도 어떻게 보면은 정비업도 거기에 세팅되면서 수소 충전소까지 세팅되면서, 그럼 차라리 TA에다가 그 수소 충전소를 세팅하는 게 훨씬 더 빠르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요. 지점도 꽤 많은 것 같고 직원도 좀 많고. 그래서 Travel Center of America는 없어요. 이게 5월 달까지 하고 이게 없어. $86인데 없어. 이 ticker가 안 나와. 그래서 좀 찾아봤었는데 하여튼 그렇게 인수합병 돼가지고 그래서 한 13억 달러, 10억, 100억, 1000억 조, 한 1조 5천억 정도의 그 인수합병이 되셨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게 주유소 하면서 주유소에서 이제 휴게소까지 같이 하겠다 뭐 그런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아주 요 머리를 잘 쓰신 거죠. 그래서 인수합병 그런 전문 회사다. 그래서 BP도 한참 찾았어요. 근데 또 없어. 안 나와 잘. 그 보니까는 뭐 여행센터 이거 인수했는데 여기 보니까 뭐 캐스트롤 이렇게 나오는 거 보니까 이런 어떤 이제 가스 영국, 그러니까 영국 회사 다국적 기업 뭐 영국 석유 가스 요 있잖아요. 조개 모양 그런 거 이런 회사 쪽 비슷하고 이제 어제 그래서 요것도 계속 모니터링을 했죠. 20K 있고 여기에도 5.96K인데 이게 설명을 뭐 이렇게 들어보니까 뭐 콜, 그러니까 1달러에 살 수 있는 거나 1달러에 팔 수 있는 거나 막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더 헷갈린 거예요. 그래서 그러면 이게 0.9달러에 사서 1달러에 판다는, 1달러에 사서 그러니까 그러면은 0.5달러에다 걸어놔야 되는데 무조건 1달러라고 생각을 하니까 1달러를 넘기면 이 사람들 수익이고 이 사람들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15달러 넘겨야 수익이니까 거의 15달러 될 똥 말똥 하잖아요. 그러니까 요거는 그걸 헷갈려. 그러니까 하여튼 그 걸리기 그 사이점에 딱 걸려 있더라고요. 요건 계속 하여튼 모니터링 해볼게요. 근데 저도 잘 모르겠어요. 일단 뭐 오른다는 생각이 있으니까 콜업에다가 더 많이 물려 있기는 하는 것 같은데 요거는 아직까지는 해석이 잘 안 돼. 어제는 요거 제가 이거를 다우에다가 걸어놨더라고요. 모의 투자를. 그래서 요거 다 빼고 나스닥으로 해놨고, 그러니까는 레버리지가 상당한 것 같아요. 어제는 이제 국내는 에코프로 멀티가 떡상하길래 한번 재봤는데 하여튼 모의 투자는 항상 수익이야. 모의 투자는 어차피 이게 제가 8년 동안 그 저기 한 거를 한번 결산을 해봤어요. 미래에셋에서 2800 코인 에이다라고 업비트에 있거든요. 이것도 내역이 안 나와가지고 막 찾다가 기업은행 있는 거 막 입출금 내역 조회해 보다가 결국 찾았어요. 그래서 결국 손실이지. 그 양도세를 또 내야 돼. 그때 5천 얼마인가 17년도 당시에 8천까지 갔다가 마이너스 3천 먹고 막 왔다 갔다 해가지고 하여튼 1,000 얼마 또 1,000 정확한 기억 안 나는데 1,000만 원 정도 내고, 토스 이거 뭐 요번 올해 요거는 80만 원 아니고 이게 정확하게 40 얼마 60 얼마인데 하여튼 그렇게 계산하고, 대출이자가 그때 당시에 이게 다 빌려서 한 거예요. 2억 정도 대출 받았던 게 한 1년에 대충 한 600만 원 하면은 적자야? 한번 나중에 다들 계산을 해보세요. 적자야, 적자. 요거 올해 결산인데 요거 이제 하나은행은 하나증권은 이제 닌텐도 그게 이제 들어있어가지고 쭉 해보면 46만. 이것도 하여튼 얼마 안 돼요. 6개월 동안, 그러니까 한 5, 6개월 동안 해가지고 한 달에 한 6만 원 수익 난 건데 하여튼 내년에 또 보시자고요. 그래서 미래에셋, 토스, 뭐 닌텐도 공모주 해가지고 한 올해는 결산 때렸을 때 한 400만 원. 근데 뭐 그게 크진 않다.
100만 원, 2,800만 원. 그러니까 이때는 하여튼 블리자드 1억 박았을 때거든요. 요거 닌텐도 살 때고. 그래서 이것도 예전에 영상 한번 찍었었는데 그때 17년도 당시에는 진짜 물반 고기반 계속 수익이야. 근데 요때 뭐냐면 요때 테슬라가 저기 돼가지고 그 박살 나가지고 하여튼 뭐 그래서 손실 나가지고 이렇게 됐다. 그리고 이제 업비트 그거고 이제 양도세 내고 막 했는데 정산해 보면은 결국 돈이 또 잘 안 돼요. 그래서 잃지 않는 투자를 해야 된다. 이게 실패담 같은 경우는 유튜브에도 잘 안 올라오잖아요. 어그로성이고 성공한 사람들만 사람들 보기 때문에. 그리고 이제 부동산인데 요것도 요거 이게 몇 시간짜리인데 하여튼 결국 중요한 건 뭐냐면 수익이 다 난다. 이것도 이제 결산 제가 해보려고 한 거예요. 한 1억 1천 정도 수익이 나니까 부동산도 해야 되고 스캘핑도 좋은데 이 미술물빵 때렸다가 박살 나니까 무지성 이렇게.